또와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든든한 투자지원군 또박입니다. 자, 오늘 9월 22일 금요일이고요. 이제 장 마감까지 단 5분만을 남겨두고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들고 온 종목은 솔트룩스고요. 제가 지난주 주말에 영상 찍어드리면서 대응 방법을 딱 말씀드리고서는 그 대응 시나리오대로 이렇게 흘러가 주다가 딱 그 임박 시점이 다가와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이제 주가 전망이라든지 어떤 부분을 꼭 중점적으로 살펴보셔야 되는지 말씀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영상 시작 전에 이 좋댓구, 좋아요, 댓글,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저희 두식이 대표님이 조회수 대비해서 좋아요 적은 영상의 종목은 앞으로 절대 찍지 마라, 이런 특명이 내려왔기 때문에 뭐 저로서는 어쩔 수가 없어요. 여러분들의 화력 한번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딱 몇 초면 되거든요. 꼭 눌러주시고요. 자, 오늘 장에서 솔트룩스가 마이너스 1% 딱 이렇게 하락하면서 거의 뭐 장 마감 1, 2분 남겨두고 있는데 뭐 심정지한 것처럼 딱 멈춰 있네요. 일단 지금 9월 7일에 솔트룩스에서 그 대규모 언어 모델 이 LLM 서비스인 루시아를 발표를 했죠. 그 기대감에 이렇게 올랐다가 9월 6일에 최고가를 찍고 그 이후에 쭉 내려왔습니다. 그래도 제가 떨어지면 이렇게 한 번, 두 번, 세 번 이런 식으로 분할 매수를 해두시면 좋을 것 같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그렇게 말씀은 드렸지만 주가가 이렇게 하락하는 걸 보면 당연히 우리 투자자분들의 심리가 불안할 수밖에 없거든요. 자, 그래서 조금 많이 이탈하신 게 아닌가 걱정은 들지만 그래도 좋은 소식 들고 왔으니까요. 꼭 집중해서 들어주세요. 자, 제가 지난 영상에서도 이런 식으로 선을 그어놓고 더 빠지게 된다면 이 선까지는 한번 빠져줄 것 같아요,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게 딱 3만원 초반대였거든요. 3만원. 꼭 이렇게만 말씀드리면 안 믿으시는 분들이 계시더라. 5일 전에 제가 주말에 영상을 찍었어요. 솔트룩스 영상을 찍었고 거기에서 일봉에서도 선을 그었지만 이 주봉상에서 이 노란 선 보이시죠? 이게 중기 추세선인 21선입니다. 그러면서 주봉, 음봉이 이렇게 길게 늘어뜨려지고 있을 때 다음 주가 시작이 되면 이런 식으로 연장이 될 것 같아요. 그 구간이 3만원 초반이에요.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꼭 지지를 해주는지 그 여부를 확인하셔야 된다. 그리고 이런 데서는 매수 타점으로 가져가는 게 맞다. 딱 정확하게 말씀드렸습니다. 근데 지금 딱 그 타이밍이에요. 그 타이밍. 지금 보시면 떨어지면서도 매도세가 거래량이 그렇게 붙지가 않으면서 흘러내리고 있었거든요. 이거는 지수가 떨어지는 거에도 영향을 받았을 겁니다. 아직은 갈 준비가 안 됐다, 이런 뜻으로 해석할 수도 있겠죠. 근데 주봉을 한번 살펴보면 제가 말씀드렸던 대로 이 노란 선이 이번 주에 이쪽까지 연장이 됐고 딱 그 구간대가 3만원 초반입니다. 지금 방금 전에 장 마감이 됐기 때문에 주봉도 당연히 마감이 됐죠. 아래꼬리 살짝 늘어뜨린 채로 딱 걸쳐서 마감이 됐습니다. 이거는 다행인 게 뭐냐면요, 이렇게 아래로 아예 그냥 길게 관통해버리는 캔들이 나왔다거나 아니면 갭하락으로 아예 그냥 하방 이탈한 캔들이 나왔으면 뭐 다음 주 다다음 주에도 그 하락세를 쭉 이어갈 가능성이 높았지만 지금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이렇게 걸쳐서 끝났다는 거는 다음 주가 되면 이 21선이 이렇게 또 연장이 될 거고 양봉으로 이렇게 다시 걸쳐서 탈환을 해낸다면 추가적인 상승 모멘텀으로 작용할 수 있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구독자분들 여기 무료 텔레그램방 들어와 계시라고 말씀드렸죠. 저희가 이렇게 뭐 아침이나 시간 상관없이 수시로 좋은 정보들이 있으면 다 올려드리고 추천주까지 드린다고 했습니다. 외부인들은 들어오고 싶어도 못 들어오는 이 비공개 공간이고요. 오로지 제 영상 시청자분들만을 위해서 마련해 놓은 공간이니까 완전 무료로 이 특권 다 받아가시면 됩니다. 여기 우측에 번호 있죠? 8346-2138 여기로 숫자 6만 보내서 링크만 받아가시면 돼요. 가끔씩 댓글로 뭐 DS 경제 뉴스 채널이나 연구소 채널에서 솔트룩스 영상을 늦게 찍어가지고 뭐 여기 위에서 물렸다 간혹가다 그러시는 분들 계신데, 우리는 언제부터 들고 있었습니까? 7월 21일부터 들고 있었잖아요. 여기였어요, 여기. 일단 제 영상 구독해 주신 분들이 감사하니까 먼저 수익 내시고 이때부터 최고가까지 77% 수익 났거든요. 그러면서 올라가니까 사람들의 관심이 급증할 때, 아, 이런 기업은 이런 게 좋습니다. 차트는 앞으로 어떻게 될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영상을 찍는 거지, 매수 타점 드리자마자 실시간으로 영상까지 찍으면 예전에도 뭐 뉴스 기사라든지 이런 매수 타점을 다 베껴가서 팔아먹는 사기꾼들이 많았어요. 그래서 비공개로 닫아놓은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 부분은 여러분들이 꼭 참고를 하셔야 됩니다. 당연히 영상이 늦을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왜냐, 저희가 사모을 때는요, 시장에서 관심을 안 받고 있을 때기 때문에 솔직히 말해서 영상을 찍어도 조회수 100도 안 나오는 경우도 많습니다. 이게 뭐야 하고 넘어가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조금 더 빠른 정보, 빠른 매수 타점 실시간으로 받으시려면 들어와 계시라는 거예요. 무료인데 여러분들만을 위한 특권이라는데, 이 문자 하나면 행복 투자 하실 수 있다는데, 여기 그리고 연령대가 40대부터 80대까지 엄청 다양하게 있습니다. 뭐 나이가 많아서 여기 들어올 수 있을까요 하시는 분들은 전혀 걱정 안 하셔도 돼요. 보통 연령대가 좀 높은 편입니다. 이제 혼자 정보 찾기 힘드시고 아, 좀 수익 좀 내보고 싶은데 언제 어디서 매수를 해야 되는지 어떤 종목을 사야 되는지 감이 안 오시는 분들은 다 문자 주시면 돼요. 저희 가족 하면 되잖아요. 큰 그림 그리자, 일희일비 하지 말자 이러면서 여러분들과 실시간으로 소통하는 방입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우리 솔트룩스가 10월 달부터 아마존 웹 서비스 AWS와 협업을 시작하죠. 근데 그 아마존에서 관련해서 속보가 나왔습니다. 이 생성형 AI 비서 서비스 알렉사를 공개한 건데요. 또 이 챗GPT를 대항해서 대항마를 공개한 거예요. 이런 식으로 빅테크 기업들이 이 AI 서비스에 대해서 엄청나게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고, 생성형 AI 시장은요, 이제 일반 소비자들에게 공급을 하는 것보다도 이 기업들의 수요가 엄청납니다. 최근에 9월 7일에 출시했던 그 루시아도 제가 말씀드렸죠. 일반 사람 말고 전문가용이다, 기업용 서비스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챗GPT 대비해서 보안 이슈를 확실히 원천 차단할 수 있는 기술력을 가지고 있고, 대비해서도 오류를 40%나 감소시켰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지금 현재에도 뭐 국내 다수의 기업 그리고 공공기관들의 문의가 빗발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면 9월달에 공개를 했으니까 올해 하반기부터 계속해서 논의가 진행되고 사업에 대해서 구체화된 내용들이 계속 나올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소식들 꼭 빠르게 확인하시기 바라겠고요. 제가 솔트룩스의 매출액 및 영업이익 전망 그래프를 찾아왔는데 이게 2021년에 적자폭이 가장 컸다가 이게 슬금슬금 올라오면서 어떻게 되고 있나요? 이 영업 적자폭이 조금씩 줄어들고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하반기부터 본격적으로 루시아 관련해서 사업 구체화가 나올 거고, 그리고 자회사인 플루닛에서도 뭐 AI 비서, AI 스튜디오 이런 서비스 출시하죠. 그러니까 이걸로도 매출이 어느 정도 나오면서 이게 점점 점점 줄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 이 손익분기점을 넘어서 turnaround 되는 시점이 생길 거라고요. 곧. 이런 식으로 미래를 보고 달려가는 기업들은요, 당연히 처음에는 적자를 면치 못합니다. 왜냐? 연구개발비도 있죠. 그리고 고급 인력들 끌어와야죠. 인건비 나가죠. 뭐 기업 설명회도 하면서 뭐 홍보 마케팅 비용 들어가죠. 이런 식으로 캐시 카우가 아직 없고 연구개발 단계에서는 당연히 적자란 말이에요. 근데 그거를 개발에 성공했고 최근에 출시했고 이제 앞으로 매출액 나오게 될 거고, 뭐가 문제죠? 이 솔트룩스가 속해 있는 AI 쪽만 이런 게 아니에요. 로봇, 바이오 뭐 안 그럴 것 같습니까? 다 적자 기업들 많아요. 왜냐? 그만큼 미래를 위해서 투자를 하는 거니까. 그러면 제가 반대로 묻겠습니다. 미래를 보고 이렇게 연구개발 뭐 하면서 투자해 나가는 기업에 돈을 넣어놓고 계시면서 왜 여러분들은 과거나 현재만 보려고 하시나요? 미래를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솔트룩스의 기업의 가치가 떨어진 게 있나요? 주가는 아래로 살짝 흘러줬지만 기업의 펀더멘털에는 전혀 문제가 없다고요. 여러분들은 지금 미래를 함께하고 계신 겁니다. 꼭 명심하셔야 돼요. 뭔가 주가가 이렇게 시나리오대로 흘러가긴 했지만 계속 떨어지는 걸 보면서 주주분들이 얼마나 많은 걱정을 하실까. 그리고 마침 매수 타점에 임박도 했으니 오늘은 영상 꼭 찍어드려야겠다 이러면서 찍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저와 함께 이 솔트룩스의 미래 성장사 함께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생성형 AI 시장이 정말 심상치가 않습니다. 최근에서 특히나 부각을 받고 있는 분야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올라오는 소식들 바로바로 확인하시려면 여기로 문자만 주시면 됩니다. 링크만 받아가세요. 인원수 마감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여러분들이 무료 텔레그램방 들어오시면요, 누구나 차별 없이 매일 5개 이상의 무료 종목이 나갑니다. 그리고 경제 시황이라든지 주요 뉴스 기사, 장 마감 후에 어떤 게 왜 올랐는지 깔끔하게 정리해서 올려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무료 추천주로도 수익 내시는 분들 많기 때문에 DS경제연구소 카페나 블로그 방문하시면 수익 인증글 다 확인 가능하세요. 자, 이런 식으로 저희가 시장 흐름을 읽고 있기 때문에 올라갈 섹터에 올라갈 종목들 추천주로 이렇게 내보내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미래반도체, 한미반도체, 하나마이크론 이런 식으로 반도체 주 추천 나갔을 때 반도체 대시세에 탑승을 해봐라. 지금 아니면 막차 놓칠 수가 있으니까 예전에 2차전지 놓친 것처럼 후회하지 말고 소외되지 마시고 지금 반도체 꼭 탑승을 하셔라. 이렇게 강조도 드리고요. 이제 평소에 제 영상을 봐주시면 아시겠지만 영상에서는 어느 정도 좀 디테일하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 반면에 이제 업로드 시간이 좀 지연되는 게 있다 보니까, 그리고 일방적으로 제가 찍은 거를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는 거다 보니까 이게 소통이 약간 안 된단 말이죠. 좀 늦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소통의 창구로도 이곳을 만들어 놓은 겁니다. 실시간 채팅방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시장의 폭락, 그리고 시장의 저점, 또한 어디가 고점일지까지 저희가 하루에도 몇 번씩 회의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 흐름을 놓칠 수가 없어요. 지금 뭐가 빠지고 뭐가 올라가는지, 2차전지가 빠지고 반도체가 올라갈 때, 이미 우리는 2차전지 고점일 때 반도체를 아래에서 담아갈 수 있는 능력 여러분들께 탑재시켜 드릴 겁니다. 그러한 능력을 탑재하신다면 이런 식으로 무료 추천주로도 수익이 많이 날 수가 있다. 보이세요? 거의 기본이 20% 이상 수익이에요. 막 44%, 74%, 20% 이런 식으로. 이것들도 다 다른 우리 가족분들의 수익률이거든요. 이렇게 무료 추천주로도 수익이 많이 나니까 이걸 그대로 베껴가서 돈 받고 파는 사기꾼 놈들이 많은 거죠. 이제야 이해가 되시나요? 수익 인증을 너무 많아요. 진짜 너무 많고, 뭐 이렇게 이수페타시스처럼 이게 6월달 수익 인증인데 지금 한 400-500% 수익 나셨거든요. 이렇게 쭉 중장기로 끌고 가는 종목들도 많이 드리고 있다. 그리고 각 종목이나 경제 관련 뉴스들 수시로 제공해 드리고 있어요. 이런 식으로 그래프 같은 거, 앞으로 시장이 어떻게 흘러갈지 그 섹터의 전망까지 저희가 투자에 필요한 정보들은 다 올려드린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무료 추천주라고 해서 아무거나 막 드리는 게 아니에요. 이런 식으로 투자의 근거를 같이 제시를 해드리면서 추천을 드리는 겁니다. 엔비디아는 이수페타시스다. 왜냐? 직접 공급하는 유일한 업체니까. 이렇게 밑에 설명까지. 첨단 산업으로 넘어갈수록 처리해야 할 데이터는 늘어날 수밖에 없고, 그러한 세상 흐름 속에서 이수페타시스는 수혜를 받을 수밖에 없는 기업이다. 이렇게 미리미리 말씀을 드리고 있다고요. 그리고 매일 아침 한 8시경에 미리미리 올려드리는 이제 미국장 마감 시황. 미국장이 한국 시간으로 새벽에 마감이 되다 보니까 이제 몇 시간 뒤에 한국장이 시작이 되잖아요. 9시에. 그러면은 여기에 진짜 엄청난 영향을 미칩니다. 많이들 알고 계실 거예요. 미국에서 금리 인상한다, 인하한다 이러면은 그거에 따라서 우리 시장은 또 출렁출렁거리고, 미국에서 반도체 관련주들이 폭락했다. 그러면 우리나라 반도체 기업들 다 폭락하고 이런 거예요. 그런 거를 장전에 미리미리 알고 대비를 하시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날 장 마감하고 나서 데일리 리포트를 저희가 매일같이 써드리고 있어요. 어떤 섹터에 어떤 종목들이 몇 퍼센트 올랐고 뭐 때문에 올랐는지 이런 거를 제 시청자분들에게만 서비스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다. 그래서 꼭 들어오셔야 된다는 겁니다. 이걸 알고 모르고 투자할 때 진짜 천지 차이예요. 천지 차이. 아까 보여드렸듯이 그렇게 많은 분들이 들어와 계시는데 여러분들이 이거를 공짜로 떠먹여 드린데도 안 받으신다? 그러면 그만큼 뒤처지는 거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께만 비공개 링크 보내드린다고 했어요. 그러니까 여기 우측에 번호로, 여기 휴대폰 번호 있죠? 여기로 숫자 6만 적어서 문자 하나만 딱 보내주시면 저희가 비공개 링크 발송해 드린다고 했습니다. 완전 무료고요. 저희는요, 최대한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이 올바른 투자법을 가지고 더 이상 투기가 아닌 투자를 해 나가시길 바라는 마음에 이 텔레그램을 운영하게 된 겁니다. 그러니까 진짜 절실하신 분들만 들어오시기 바랍니다. 지금 문자 주시고요. 아직까지 좋아요, 댓글, 구독 안 해주신 분들 지금 바로 눌러주시고요. 꼭이에요. 텔레그램에 대한 대가는 없지만, 뭐 돈은 안 받지만 이 좋아요, 댓글, 구독은 정말 감사하게 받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저는 다음 영상에서도 더 좋은 종목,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고요. 앞으로도 저 또박이와 쭉 행복 투자하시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다음 영상에서 봬요. 또바!